부산에서 온 황찬민이라고 합니다. 부경대학교 일화일교
더 근무하고 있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수연이라고 하고요. 이번에 서포터즈 활동을 처음으로 하게 돼서 조금 걱정되기도 하고 더 설레는 마음이 더 큰 것 같은데 반년 정도의 기간 동안 정말 열심히 한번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이번에 서포터즈 활동하게 되어서 어, 어떤 활동하게 될지 매우 기대되는데요. 어, 이번 서포터즈 활동하면서 영상도 제작하고 어, 제 역량도 강화하는 기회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어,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부산형사회연대기금 재단 사업 홍보에 힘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 화이팅!
제가 희생해가지고 화이팅! 감사합니다.
화이팅!